그리고 이 탄으로 갑시다. 예. 이제 방송을 할 거라 했으니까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줄 폭을 알려주면 좋아요.
제가 좀, 좀 자주 까는 폭 알려드릴게요. 포차 일 층 폭 많이 까거든요. 여기 이제 여기 삐설대를 와서 이 모서리를 맞추고 검은색 줄에 맞추고 W에서 그냥 딱 까면 돼요. 이렇게 포차 일 층 폭이, 아, 시프트 안 누릅니다 저는.
시프트 누르나요? 어, W만 누르고 앞으로 가면서 던지시면 된대요, 선생님들.
넵. 이거랑 이제 관계폭이, 관계폭 이제 언더에서 까는 것도 있고 삐설대에서 까는 것도 있어요. 언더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 점이 하나 있는데, 그래서 시프트 누르고 더블유 디 하면서 까면은 관계폭이 갑니다.
오? 오, 그러네. 아니, 이거는 몰랐는데, 나도?
이렇게 관계폭 갑니다. 이거 좋아요.
오, 오, 이거 괜찮네.
이거랑 이제 삐설대에서 이렇게 해서 까는 게 있는데, 여기 만약에 야마에 사람이, 야시 사람이 있다.
예. 예.
여기서 이제 그냥 시프트 누르고 W에서 까면은 관계가 옵니다.
오, 뭐야. 오.
이렇게 이제 그냥 안전하게
십오 년 전부터 알던 폭이라고? 오, 나 몰랐는데? 시프트 누르면서 저거 광계폭이 가구나.
이렇게 딱 가면은 갑니다. 이건 좀 꿀폭인데 철다리랑 역쓰리깡 만든 폭. 이렇게 이렇게 맞습니다.
저거 요새 쓰리깡 앞에 껴있는 애들 많거든.
여기 창호지로 와서 이 점,
아, B가 먹히면 까는 폭이구나, 이거는.
네, 왼쪽으로 가서 살짝 시프트 에이더블유 누르면은 딱 갑니다.
뭐야. 오!
바로 죽어요.
아니, 이게 철다리 폭 지리네, 이거는. 어, 이거 대내에서 많이 먹히겠는데?
왼쪽 이렇게 시프트 에이더블유 하면 딱 들어갑니다.
에이더블유. 아니, 시프트 누르고 까나요?
네, 누르고 가요.
시프트 누르고? 오, 이거 좋은데? 어, 폭탄 괜찮은데, 이거는?
요즘에 이제 랭크전에서 많이 있는 자리, 흰방 자리, 여기 쓰리깡으로 와서 이거 랭크전에 이거 없는데 살짝 감으로 까셔야 돼요. 여기 왼쪽 위 맞춘다 생각하고 더블유디에서 까면은
예, 바로 삐기요.
예.
이거 번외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폭 쉽게 까는 거. 이거 이렇게 가만히 서서 이렇게 던지시면은, 예, 갑니다. 예, 번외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형님들. 예.
오, 이제 보방 쪽에서 쓰리깡폭 이렇게 여기 턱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까면은
이 쓰리깡폭 삑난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게 이제 쓰리깡폭
위랑 아래랑 다 맞나요, 혹시?
다 맞지 않나.
아, 하나만 맞으면 좀 쓰리깡폭 삑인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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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맞네요. 어, 맞네요. 어, 폭탄이 이게 두 개가 다 맞아야 되거든요. 어, 인정.
까고 빨간 문으로 오셔서 이 십육 비트만 좀 보일 건데 강낭콩이 보이거든. 이거 여기, 여기 이 여기 모서리에 맞추고 음, 이렇게
어, 강낭콩 뭐 강아지 뭐가 보이긴 하네. 오, 아, 근데 저 뒤에 있는 건 안 맞나요, 혹시 근데 원래?
네, 뒤에 있는 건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프로방스로 갑시다.
이거 그냥 살짝 좀 양악하는 사람들 잡는 폭. 약간 좀 이제 에이스나들 이렇게 와서 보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뭐 이제 레일리 유튜브를 봤으면 이제 이렇게 앉아 있거나.
양악하는 스나라는데 혹시 저 그 저격하는 소린가요, 혹시?
아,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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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예, 예, 예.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제 이거를 이제 찾기 위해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모서리 <laughs> <laughs> 모델 와서 에이더블유 이 창문을 지나기 전에 까면 됩니다. 딱 지나기 전에 딱 까면은 이렇게 죽습니다.
오. 오.
근데 얘는 딱, 딱필, 딱필 됩니다.
요새 저 자리 많이 있거든요, 사람들. 어, 이 폭 좋은데?
이제 에방 입구폭 살짝 이제 여기서 하면은 살짝 예전 백업이 느리니까 여기서 이제 같이 봐주다가 대충 이제 빨리 올 것 같으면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로 앞에 터지거든요.
가만히 서서 까고.
예. 만약에 이제 에방 입구가 왔다, 여기 더블유디 누르면서 까면은 에방 입구가 죽습니다. 이렇게 까고 또 이제 뭐 에이숏 위에 폭, 네모에서 에이숏 위에 폭, 여기서 Shift 에이더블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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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숏 위에,
오, 애쇼다를 쓰나보다가 애쇼폭 까면 되구나, 이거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보다가 딱 까면은 이렇게 네, Shift 더블유에이로
Shift 더블유 에이. 아, 성수 너무 고맙다, 진짜.
여기 와서 올라타고 여기 에이더블유 누르다가 더블유디 점프.
아니, 근데 여기 폭대기 자리 존나 좋다. 어, 이거 괜찮은데?
여기 보다가 그냥 애정 왔다 치고 애정 여기 더 보고 있다가 여기 이렇게 딱 비롱이 비롱이 딱 터집니다.
그니까. 다시 한 번 더. 오, 에이스나 보다 백오포. 대문으로 가서 굳이 폭대기 안 해도 되구나.
그쵸?
오, 이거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또 이제 에이숏이 이제 만약 뚫릴 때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또 에이쇼포 여기 가장자리 여기 일단 꼭지점 맞춰서 앉아서 까면은 에쇼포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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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쇼포 까주면서 이제
오. 오, 오, 어, 신개념인데? 여기 폭대기는? 여기서 폭대기 괜찮은데? 오.
이렇게 깝니다. 저는 프로방스 에쇼 아래폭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 있어요.
어, 여기 폭대기 괜찮은데? 백 퍼센트요.
예, 백.
예전에서도 깔 줄 아나요, 혹시?
예전에도 깔 줄 알죠.
어떻게 까요?
자, 에방 입구에서 여기 오셔서 여기 맞추고 더블유에서 까면은, 자, 이제 에쇼 아래폭은 이제 여기 앉아서 이 줄 여기 에임 맞추고 점프를 해서 그냥 에쇼폭 까듯이 더블유 하면서 까면은 에쇼폭이 들어갑니다.
예. 예. 예.
대문폭은 이제 진짜 쉽습니다. 대문폭은 이제 여기 오셔서 여기 서가지고 여기 줄이 있어요.
대문폭이 삥 나더라고. 예, 알죠.
여기 가운데 그냥 이 살짝 꺾이는 V자 이거 여기 큰 가운데 맞추고 더블유 에이.
예. 더블유에이를 해야 되구나.
네네, 이제 더블유 에이라면 대문폭이 갑니다.
아! 아, 이렇게 하면 다 맞네. 그 다음 씨티캐 갑시다. 씨티캐 뭐 있나요, 근데?
에이스인데 B가 뚫려있다. 근데 B상거리가 와있다. 여기 와서 여기 그냥 대충 이걸 넘긴다 생각하면 돼요.
예. 오!
예, 이걸 넘겨버린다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 이거 투명벽이 없네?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넘어가요. B에서 여기 부분 깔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는 얘들.
B에서 어떻게요?
네. 그래서 이제 B부대 여기 B머리 쪽 와서 올라타고 여기 에이더블유 딱 이렇게 죽습니다.
네. 어, 오케이. 이 정도면은 뭐.
건머폭 하나 있어요.
겉멋폭. 어, 그럼 겉멋폭탄 같은 거 알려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건머. 네, 건머폭탄. 아, 이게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전매 특허.
겉멋폭은 이 폭탄으로 여자를 후린다는 소문이.
네, 여자로 뿌린다는 이, 여기, 어, 여기 오셔가지고
폭탄을, 폭탄으로 여자를 꼬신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분.
여기 위인가? 여기 위에서 A 갔다가 더블 A 누르면은 포디디가 딱 들어갑니다.
오, 오, 뭐야, 이거.
그래서 여기도 이거 그냥 이렇게 딱 까주면서 이제 백 샷 하면 되거든요. 백 샷. 좀 어렵네. 이렇게 건머폭.
<laughs> 아, 겉멋폭 인정인데, 이거?
예, 건머폭. 아, 그 드곤도 건머폭이 또 있어요.
드곤이요?
예.
네, 드곤 한번 다시 하죠.
살짝 여자친구랑 같이 게임하면 이거 쓰면 좋은데 저도 배운 거거든요. 남자한테 반했어요, 제가 이거 보고.
남자한테 반했다고?
남자한테 반했어요. 이거 A 설대 폭인데 이거 와 지려요 이거. 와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와서 이제 어떤 사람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까면 되잖아요.
네. 그쵸.
뭐 백 샷을 해서 딱 까는 거예요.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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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 아,
어, 백 샷을 해서 이렇게 어, 어! 이러고 백 샷을 해가지고 까서 이렇게, 예, 이렇게 백 샷을 어, <laughs> 예, 여자 많이 꼬시길 바랍니다, 형님들.
아, 계단에 그냥 굴리기만 하면 설대가 들어가는구나. 아오. 아니, 이거 여자랑 대날 때 하면은 좋긴 하겠네.
예, 여자와 많이 꼬시길 바랄게요.
야, 겉멋의 끝판왕이네, 진짜로.
대충 요즘 사람들 여기 반지하 여기 많이 걸쳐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 맞춘다는 생각으로 이제 더블유 딱 까면은 딱.
예. 반지 아포.
네, 반지하포 이렇게 까고 대문포.
예.
대문폭은 이제 위에서 보고 있는 스나들이 있어요. 얘네한테 안 보이게 까야 되는데
어, 안 보이게 까는 거 좀 어렵던데?
안 보이게 까는 여기 그냥 일자 맞춰서 대충 보고 대충 어 맞춰졌다 싶으면 여기 검은색 점 여기 보면서 이제 그냥 더블 누르면서 까면은 이거 맞고 대문이 들어갑니다.
오!
이렇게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걸 맞춰야 돼요. 이거
나는 이 폭을 깔 줄 몰라가지고 저 대문 위에 보고 딱 폭을 까는데. 어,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깝니다.
계산 뭐 굴림 폭 혹시 깔 줄 알아요? 그 굴려서 까는 거.
음. 자, 이거는 어떻게 까느냐, 베란다로 오셔서 폭을 들고 여기 맞추시면 돼요. 여기 이 더블유 눌러서 까면은 제가 스나라서 이게 황족은 원래 폭을 잘, 아, 이렇게. 자, 이렇게 까주면 됩니다. 자, 스나분들 이거 까시면 안 돼요. 올타는 근데 제가 이 폭보다는 이 월 샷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월샷, 아, 쿨, 꿀팁 같은 거 알려주세요. 폭 말고.
근데 여기 올타는 이거 하나 여기 폭대기 하고 있는 사람 많더라고요. 그리고 네, 여기 많습니다.
아니, 요새 그 랭크전에서도 여기 폭대기 하는 사람들 많아요.
여기서 여기 월 샷짜리, 여기 창문에 여기 여기 뭐야 철다리 올라 여기 타서 여기 일자선이 보여요.
예.
일자선을 이렇게 맞추고 대충 여기다 까면은 저기 죽습니다.
다 뒤졌다 되네.
이렇게 죽습니다. 센칠포. 이거 근데 진짜 센칠폭 못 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막 철다리에서 까시는 그 좀 사람들이 있는데, 철다리에서 까지 말고 철밑으로 와서 여기 점, 여기 점이 보여요.
아, 여기서 까긴 하던데 누가?
더블유 디 점프해서 까면은 센칠이 갑니다.
와, 다리 밑에 센칠포 까네. 이거 누, 누구 봤는데 이거?
이렇게.
오, 센칠포.
데저트 또 연구한 게 있거든요.
어, 연구한 것도, 아, 여자의 마음을 이제, 어, 사로잡는 폭.
어, 연구한 게 있거든. 이게 <laughs> 어떤, 어떤 연구했냐. 요즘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 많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맞죠?
여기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에쇼드로 오셔서, 여기 오셔서, 여기.
어, 아까 깠던 폭 아닌가요, 이거?
근데 여기 아까 그 죽였습니다, 제가. 여기 아까 전진 오길래 시프트 더블유에서 까면은 따 죽습니다.
예. 오, 아, 이거 괜찮은데? 요새 저기 자리 많이 보거든요. 쌍문이 보기가 진짜 애매해가지고.
어, 여기 위에도 까면은 제가 여기 멸망인 걸로 아는데
오, 이거 괜찮네.
이렇게 깝니다. 데저트 이제 에숏 여기포. 만약에 이게 쌍문 전진이 나왔을 때 에숏도 전진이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 오셔서 여기서 반, 까는 법이 두 가지예요. 더블유디를 꾹 눌러서 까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여기 에임을 대고 이 에임을 따라서 나갈 때 에임을 똑같이 두고 나가면 돼요. 살짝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까면은 이렇게
오, 오케이. 에이쇼 계단 빼꼼포.
이제 여기 포.
오, 이 자리 많이 보죠, 사람들.
이 자리 스나 많이 보길래 연구 좀 했습니다. 여기서 더블유디에서 까면은
<laughs> 어, 이게 더 좋네.
이렇게 다 이게 더 좋습니다. A 설때 빼꼼포 확실하게 가는 법. 이거는 이제 여기, 여기 천문 딱 까면은 음, 아, 이건, 이거는 살짝 네이비 유튜브를 보면은 좋은 게 또 있거든요.
예. 예. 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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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이비 유튜브 시청하시면 됩니다.
오, 바로 올라가지네, 뭐야.
이거는 바로 이 원숭이 이거 바로 올라가거든요.
네이비 태물이어도 배울 건 있다?
예, 맞습니다. 아, 태모는 아닌 것 같던데 그 대회 보니까.
오, 뭐야, 존나 잘 올라가진다. 데저트에서 이제 화콜 가죠, 화콜?
와, 제가 화콜도 연구 좀 했거든요.
어, 화콜 연구했다. 어, 삐가 안 나죠?
화콜, 음, 아, 이거는 살짝 아싸파게 이렇게 복원이 돼 있거든요.
예, 예.
여기 죽이는 포. 센으로 오셔서 뒤로 가서 전등 쭉 올려서 뒤로 딱 까면은 와, 죽습니다.
<laughs> 예. 와.
와, 야, 이거 의문의 고사 저한테 알려줘가지고 이거.
와, 폭탄 지리네요, 이거. 야, 이 쌍문폭 이거 좋아요, 이게.
음, 빵 여기 계단. 이거 또 의문의 고수가 저한테 알려준 건데 <laughs> 여기, 여기 였나?
예. <laughs>
여기 와서 가운데 그냥 에임 두고 까면은 가운데 나 여기 밑방 계단 죽습니다.
예, 폭강자는 레일리 유튜브. 예, 이거 다 제 폭이거든요.
렐 유튜브 보세요. 의문의 고수가 다 알려줬거든요 이거.
<laughs>
아, 여기 포.
또 이게 저 그 의문의 고수가 알려준 건데, 예, 이것도 어떻게 까냐면 이제 여기 오셔서 앉아요.
예.
앉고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S 누르다가 쫙 뒤로 갔을 때 까면은 와,
야, 센쇼 계단폭 좋다.
와, 지립니다 이거.
와, 형님들 화이트 스콜 폭탄은 연습이 필수기 때문에, 예.
정말 좋습니다.
어, 어, 좋아요.
이제 이거 신문폭인데 여기 폭, 여기 이제 화단으로 오셔서 여기서 여기 더블유디 하면 까면은 딱 설대가 갑니다.
예. 오, 이건 진짜 간단하게 까긴 하네.
간단합니다 이거. 와, 이거 좋아요.
오, 이거 괜찮네.
이렇게 더블유디, 네.
더블유디. 어, 진짜 간단하게 들어가긴 하네, 이거.
더블유디. 아, 올타 적배폭, 여기 폭, 여기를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냥 W 점프하면 낑겨요.
예.
그래서 그냥 W에서 까면은 슝 들어가서 통.
어, <laughs> 뭐야. 아, 다시, 다시 한번 해봐, 다시.
이렇게 와서 W 점프, W 점프해서 낑기고 W 눌러서 까면은 여기 적배가 슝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낑기는 거야? 오, 이거 괜찮은데?
그리고 또 생각난 게 있는데 여기 폭,
어, 여기 폭 좋죠. 이거 어떻게 까는데요, 근데?
여기 폭은 이제 개 운빨폭.
예?
네?
운빨폭 말고 확실하게 안 가나요?
운빨폭. 자, 여기서 더블유디 누르면서 까면은 가끔 들어갑니다.
예. 오! 뭐야?
이렇게 해서 여기 떠, 뻥, 땅.
아!
운빨폭입니다. 운빨폭. 이거는 그냥 진짜 대회 때 딱 한 번씩만 시도해보는 걸로. 그렇게 이건 좀 연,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는? 저기 폭 피하겠다고 저기 있는 애들 많아가지고.
이건 좀 연구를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오, 오, 이거 괜찮네.
그냥 갑니다.
여기까지만 할까요, 그럼 폭탄? 방송국 닉네임 뭐예요?
방송 니는 커비투예요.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형님들 마지막 끝마디 한, 한, 한 뭐 잘 부탁드리나 뭐 얘기하죠.
방송은 이제 한 다음 시즌부터 할 것 같고요. 자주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해요, 우리 형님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